제 이름은 박인수입니다. 올해 일흔둘이지요. 지금 제 모습은 그저 동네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평범한 노인일 겁니다. 폐지를 주워 모아 하루하루 살아가고 동네 구청에서 운영하는 급식소에서 무료로 끼니를 해결하며 살아가는 그런 노인 말입니다. 사람들은 저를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고, 저 어르신도 참 외롭게 사시네. 하지만 저는 누구보다 따뜻한 가정을 꿈꾸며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젊은 시절엔 손재주 하나로 나름 인정받는 목수였습니다. 작은 공방을 운영했고 가끔은 마을 사람들의 집 수리를 도와주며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아내는 소박하지만 참 따뜻한 사람이었죠. 결혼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에게 천사 같은 딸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지민이. 그 아이는 정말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저에게 웃음을 주는 존재였습니다. 눈망울이 유난히 크고 반짝였죠. 아내는 그 아이를 바라볼 때마다 이 애는 복덩이야. 우리 가정에 꼭 필요한 아이야. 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이유 모를 체중 감소와 구토를 반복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별거 아니겠지 하고 넘어갔지만 점점 증세가 심해졌고 병원에서 검사 결과를 듣는 순간 저희 가족의 행복은 무너졌습니다. 위암, 그것도 말기였습니다. 서울 큰 병원에서 치료받으려면 많은 돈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저희에게는 그럴 여유가 없었습니다. 동네 의원에서 진통제와 수액으로 버티다가 결국 아내는 제 품에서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지민이가 다섯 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그날 이후 제 삶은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가장으로서의 책임, 딸을 지켜야 한다는 본능, 그리고 아내를 지키지 못한 죄책감이 동시에 저를 덮쳤습니다. 그렇게 몇 달을 보내며 지민이를 혼자 키우려 애썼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먹을 것도 입힐 것도 맡길 사람도 없었습니다. 지민이는 점점 말수가 줄었고 매일 밤마다 엄마를 찾으며 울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깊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나와 있는 것보다 국가의 보호를 받는 시설에 가는 것이 지민이에게 더 나을 거라 여겼습니다. 아니, 그렇게라도 위안하지 않으면 도저히 제 자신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비오는 어느 새벽, 저는 조용히 지민이를 깨워 옷을 입혔습니다.
우리 놀러 가자. 라고 말하자 아이는 환하게 웃으며 제 손을 잡았습니다. 아이를 데리고 시 외곽에 있는 작은 고아원 앞으로 갔습니다. 그곳 문 앞에 아이를 앉히고 주머니에서 미리 준비해둔 작은 상자를 꺼내 아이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상자 안에는 지민이의 이름과 생년월일, 그리고 이 아이는 사랑받아야 할 아이입니다. 부탁드립니다. 라는 메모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아이는 제 품에 조용히 안겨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 꼭 다시 데리러 와야 해. 약속이야. 그 순간 저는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도망치듯 그곳을 떠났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발을 옮길 때마다 심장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눈물이 앞을 가려 길을 제대로 볼 수조차 없었습니다. 하지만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저는 이미 떠난 아빠가 되었고 그 선택은 평생 저를 따라다니는 그림자가 되었습니다. 고아원 앞을 떠난 그날부터 저는 사람처럼 살지 않았습니다. 뭐라도 잡고 살고 싶었지만 삶은 절망뿐이었습니다. 목수일도 서서히 줄어들었고 일거리가 없다 보니 밥 한 끼 제대로 먹기도 어려웠습니다. 어느 날은 공사장에서 일하다가 손가락 두 마디를 다치는 사고도 있었습니다. 응급실에서 치료를 받으며 침대에 누워있던 저는 그날도 지민아를 중얼거리고 있었습니다. 그 이름이 입술에 배인 것처럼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 되뇌었지요. 시간이 지나도 죄책감은 날이 갈수록 더 깊어졌습니다. 사람들은 시간이 약이다 라고 말하지만 저에게 시간은 약이 아니라 고통이었습니다. 매일 밤 지민이가 보였던 그 마지막 표정이 떠올랐고 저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숨죽여 울었습니다. 가끔 지민이가 입양된 고아원 근처를 맴돌기도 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찾아간 거죠. 하지만 그곳의 원장은 이미 입양 보내졌습니다. 개인정보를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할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사람과의 관계도 세상과의 연결도 끊고 살아갔습니다. 세상은 인터넷으로 연결되고 휴대폰 하나로 모든 게 가능해졌지만 저는 여전히 낡은 라디오 하나에 의지한 채 살았습니다. 그 시절 가장 고통스러웠던 건 아무도 저를 기다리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한 번은 길에서 어떤 여자가 자기 딸에게 지민아, 이리 와라고 부르는 걸 들었습니다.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설마 내 딸? 하지만 현실은 늘 차가웠습니다. 저는 아무도 아닌 아무에게도 기억되지 않는 존재였습니다. 그렇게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가을이었습니다. 그해 여름은 유독 더웠고 가을이 와도 좀처럼 선선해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여전히 폐지를 모으며 살아가고 있었고 가끔 동네 노인정에 들러 따뜻한 국물 한 그릇 얻어먹는 것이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리어카를 끌고 언덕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머릿속이 번쩍하면서 세상이 빙글빙글 돌았습니다. 정신이 아득해지고 손에서 리어카 손잡이가 빠져나갔습니다. 그 순간 저는 중심을 잃고 도로 옆으로 쓰러졌습니다. 누군가 지나가던 젊은이가 저를 발견하고 일일구에 신고해 주었고 가까운 종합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병원에 실려가며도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지민아, 미안하다, 아빠가. 병원 응급실에서 간단한 진단을 받은 뒤 씨티와 엠알아이 검사까지 이어졌습니다. 의사 얼굴이 심각했습니다. 어르신, 뇌동맥류가 있습니다. 이미 상당히 부풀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대로 두면 언제 터질지 모릅니다. 하루라도 빨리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뇌동맥류라니, 그게 그렇게 심각한 건가요? 저는 그저 멍하니 의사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러자 의사는 이어서 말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간 기능이 심각하게 떨어져 있습니다. 간 효소 수치가 매우 높고 간 수치도 위험한 수준입니다. 이 상태로는 뇌 수술을 버티기 어렵습니다. 간 이식을 먼저 받아야 합니다. 간 이식이라니요. 저에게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 누구에게도 손을 벌릴 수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가족이 가족이 없어요. 그 말이 입에서 나오는 순간 제 심장은 더 깊이 가라앉았습니다. 의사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럼 국가 장기이식 대기자 명단에 올려두겠습니다. 고령이시고 혈액형이 맞는 기증자를 기다려야 하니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 사이에 동맥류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그 말을 들으며 저는 병원 침대에 누워 창밖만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나무는 여전히 푸르렀고 사람들은 병원 주차장에서 바쁘게 오갔습니다. 그런데 제 시간은 정지해 있었습니다. 그날 밤 병원 복도에 조용히 나가 벽에 기대어 앉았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두려움이 아닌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이대로 죽는다면 나는 정말 아무도 모르게 사라지는 거구나. 지민이는 나를 용서해줬을까? 지민이에게 편지 한 장 쓰지 못한 것이 한스러웠습니다. 얼굴 한 번 못 본 딸. 단 한 번도 사랑한다는 말을 해주지 못했던 아버지. 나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며칠 뒤에는 다시 고열이 찾아왔고 이틀 동안 의식이 흐릿했습니다. 그 사이 간호사들과 의사들이 오가며 차트를 확인하고 약을 조정했습니다. 의사 한 명이 제게 말했습니다. 수술 전까지 면역력 관리가 중요합니다. 잘 드시고 잘 주무셔야 해요. 하지만 저는 밥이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공포 속에 눈을 떴습니다. 이렇게 쓸쓸하게 죽어가는 내 모습이 원망스러웠습니다. 내가 왜 그때 왜 그 아이를. 하루는 병실 안에서 조용히 일기장을 꺼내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살아온 인생을 한자 한자 되짚으며 누구에게도 하지 못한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지민아, 아빠가 너무 미안하다. 정말 많이 보고 싶다. 입원 삼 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이른 아침 병실 문이 조심스럽게 열렸습니다. 간호사와 함께 중년의 남자 한 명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병원 장기이식 코디네이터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박인수 어르신 맞으시죠? 예, 그런데요. 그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기증자가 나타났습니다. 순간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싶었습니다. 그렇게 희박하다는 장기기증 대기 순번에서 단 삼 일 만에 저는 당연히 잘못 들은 줄 알았습니다.
그게 이 기증자는 생전의 유언으로 특정 수혜자를 지정해 두셨습니다. 박인수님이 바로 그 대상입니다. 저 저를요? 네. 사실은 기증자분께서 당신에 대해 조금 남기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전해드리는 것이 제 임무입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흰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편지였습니다. 봉투 앞면에는 아무런 이름도 주소도 없었지만 낯선 설렘과 두려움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꺼내려던 순간 코디네이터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기증자는 여성입니다. 간암 말기로 투병하시다 이식을 조건으로 본인의 간 일부를 사후 기증하셨습니다. 그 순간 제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설마 설마 아니겠지. 하지만 제 머리 한쪽에서는 어렴풋이 그 이름이, 그 얼굴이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마치 사십 년 전 고아원 앞 빗속에 앉아 제 손을 꼭 잡고 있던 그 아이의 손길이 다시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적힌 단 세 글자. 아빠. 편지를 읽는 내내 나는 글자를 제대로 볼 수 없었습니다. 눈물 때문에 앞이 뿌얘져서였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손이 떨리고 온몸이 얼어붙은 것처럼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아빠 잘 지내고 계시죠? 사실 저는 아빠를 한 번도 원망하지 않았어요. 버려졌다고 생각했지만 나이가 들수록 아빠도 얼마나 힘드셨을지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래도 평생 단 한 번이라도 제 이름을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지민이라고요. 아빠 딸 지민이. 나는 편지를 가슴에 꼭 끌어안고 오열했습니다. 병실 벽을 붙잡고 무너져 내렸습니다. 숨이 막혀왔습니다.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지민아, 지민아. 내 목소리는 병실 복도를 타고 퍼졌습니다. 간호사들이 달려왔지만 나는 그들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저 그 이름을, 그 아이의 이름을 부르며 울고 또 울었습니다. 아빠가 아빠가 미안하다 미안하다 지민아. 사랑한다. 아빠가 널 너무너무 사랑했다. 그런데 왜, 왜 지금에야. 나는 그렇게 사십 년을 쏟아냈습니다. 말하지 못했던 사랑. 감추고만 있었던 후회. 말 한마디 해주지 못한 죄. 그 모든 것들이 내 안에서 터져나왔습니다.
며칠 뒤 이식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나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지민이의 간 일부를 품고. 하지만 나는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었습니다. 매일 아침 나는 병원 옥상에 올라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지민아, 아빠야. 오늘도 고맙다. 오늘도 사랑한다. 병원에서 퇴원한 후 나는 지민이의 묘를 찾았습니다. 묘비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박지민, 천구백팔십사 년 삼월 십사일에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일까지. 누군가의 생명이 누군가의 용서가 되기를 바라며 나는 무릎을 꿇고 엉엉 울었습니다. 돌 위에 얼굴을 묻고 참았던 울음을 토해냈습니다. 지민아, 아빠 왔다. 내가 그렇게 찾던 아빠 이제야 왔다. 그런데 왜 넌 여기에 있니 왜? 누군가 지나가던 이가 말없이 내 옆에 종이컵 하나를 놓고 갔습니다. 거기엔 따뜻한 커피 한 모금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나는 처음으로 내 자신에게도 고백했습니다. 나는 나쁜 아버지였다. 하지만 그 아이는 그런 아버지도 끝까지 사랑해줬다. 죽어서도 날 살리고 갔다. 나는 눈을 감고 그 아이의 손을 떠올렸습니다. 작고 따뜻했던 손. 고아원 앞에서 마지막으로 나를 붙잡던 그 손. 그 손이 결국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운 것입니다. 사람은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날 것 같지만 그 사람의 사랑은 유산처럼 남아 남겨진 이들을 일으켜 세우기도 합니다. 딸은 자신의 간을 아버지에게 남기고 떠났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장기가 아니라 말하지 못했던 용서였고 받지 못한 사랑에 대한 마지막 대답이었습니다.